그래서 올렸잖아.
우리 먹방 찍읍시다.
모를 것 같아갖고 내가 전화한 거야. 그래서 뭐 아니야 월화 이틀 됐어.
우리 지금 주문진 왔습니다.
아 귀여워.
아니 알고 내가 저기 그 보니까 결제도 안
맛이 다르죠?
대하도 잘 먹네.
아, 다행이다.
그러니까 안 먹게 생기긴 안 먹게 생겼는데. 응?
이빨이도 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빨
막 쳐다보는 거야. 저쪽에 몇 개인가. 저쪽에 어, 하나 있고 두 개 있고.
우리 제주도 갔을 때도 이런 거 먹었어.
함덕은 모래가 너무 이쁘잖아. 하얗잖아. 왜 아기 때 데리고 갔었는데 진짜 이뻤어.
그 대공원에 가면 환경 시계가 있어요. 근데 거기 보면 5년밖에 안 남았더라고.
진짜요?
환경시계가요?
그
자기야 뭐가 5년이라고 얘기하지?
5년 그 뒤에도 온도가 올라가서 뭐 어떻게 된다고 돼 있더라고.
세상에 세상에 수온이 올라가서
얼마 안 남았네.
아닌데 아직 20년 남았다고 나오던데.
그래서 대공원에 그 시계가 있거든. 환경 시계라고.
그래요?
거기 5년 몇 개월 이렇게 돼 있더라고.
맛있어요. 미역국 너무 맛있어요.
저희 이 물회가 어제 방송에 나왔어요. 저희 집 물회가 놀라운 토요일이라고.
네.
음.
사장님 이것도 여기다 넣어요?
네, 같이.
잠시만, 잠시만. 자, 물회입니다.
숟가락 하나만 주시게 국물 먹어봐요. 먹을만하지?
음 너무 맛있어.
자, 물에
있어요.
물에 필요한 사람. 와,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우리 때는 물회가 없거든요, 이렇게. 음.
음.
비벼, 비빔, 아니, 물, 아, 회 무침은 있, 있는데,
해무침. 해무침.
해무침.
아, 우리는 이런 물회라는 거 여기 와서 처음 들어봤어요.
우리 우리 해무침이라 하는 것은 금산식당에서 해무침.
음.
그죠? 밴댕이 해무침.
응. 밴댕이가 유명하죠.
아 밴댕이가 유명하죠. 금산식당의 밴댕이 해무침.
물?
매워갖고.
리얼? 리얼.
저녁에 좀 해줘.
맛있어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우리는 외국인. 맛이 있어요?
음, 맛있어요. 음, 놀라운 토요일에 나왔던 물회.
우와.
언제 나왔어요? 놀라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이거 찍으면 되는데.
내 핸드폰은 이렇게 꽂아놓고 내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찍히더라고.
음, 매운탕이 나왔대요.
또 먹을 수 있어요.
우리 너무 깨끗하게 먹는 거 아니야?
배 터지게 먹는
이것도 여기 또 있고. 여기 마지막 이게 매운탕이라 매운탕입니다. 그만 끌까요? 끌까요? 드릴까요?
네.
그럼요.
야,
예.
면 드셔야 돼요. 네.
야, 뭐 먹어야죠.
어, 감사합니다.
어?
너무
그죠?
맛있어.
어, 뼈다귀 너무 맛있어.
와 맛있대요.
믿기 시원해.
오, 콩나물.
응, 알아 있었어.
고추는 안 넣었다 이거.
뼈다귀 너무 맛있어.
오 진짜 맛있다.
헛떡방이 하도.
와
국물만 드지 말고 뼈다귀 먹어. 진짜 맛있어.
어때요? 맛있어요?
아. 이거 이거 너무 연출된 거다.
여기 철수님 맛있어요?
아 그냥 그냥 맛있지 뭐 그냥 와 뭐.
어, 완전 방송인 거야.
자 여기 물어볼게요. 맛있어요?
네.
어떻게 맛있어요?
부담스럽다.
우리 민호한테 질문해 주세요.
민호야 맛있어요?
아니래.
응.
아끼지 말고 드세요. 아끼지 말고.
맛있긴 맛있어.
이거야.
아 이거 그거구나 체육대회 할 때.
우리는 우리는 자, 우리 증거, 증거.
자, 자 준, 준비하세요. 모이세요. 아, 모이세요, 모이세요,
야, 민호.
옷을 바, 옷을 바꿔 입고
모이세요. 자,
야,
왔어야 되는데.
요이 딱 하면 뒤집기 시작하는 거예요.
민호 빨리 와. 두, 두 짝.
우리가 무슨 색깔이에요?
그래? 우리는
파란 거.
파란 거 무조건 빨간 거를 파란 걸로 뒤집어.
파란색, 좀 이따 빨간색으로 뒤집어야 돼. 태아야 오빠 이렇게 네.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준비됐습니다.
민호야, 너가 일로 오면 되잖아.
많이 보이잖아.
어, 태아 이리 와.
네, 태아 태아는 하지 마. 좋습니다. 준비.
잠깐만 이게 준비. 잠깐 우리 빨리.
시. 작.
여기다 갖다 놓지 마. 다 가져가세요. 다 가져가세요.
이 언니들 진짜.
야, 이 언니 진짜.
아 미니 언니 진짜 대- 아 진짜 미니 언니 대박이야.
스톱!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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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너무 많이 앞으로 갖다 놔.
와 진짜.
자,
저기 안에 들어가면 못, 가,
아 너무
자, 자
못해.
웃기다.
세어보자. 세어.
해.
응.
아니 이거 그냥 하니까 재미없으니까 만 원을 하나 넣어.
빨갛게 만.
만 원?
만 원이 만 원.
어,
아니야.
오.
상금을 안 돼?
그거 그 그거는.
아, 상금 만 원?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만 원 빵이라도 해야 좀 힘이 나지.
안 난대, 안 난대.
근데 괜찮아? 만 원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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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원.
그거라면 10만 원 해도 안 날 것 같아, 지금. 지금은 5억이
그냥 만
그래 그래 그냥 해.
없어.
자, 그냥.
준비 시작.
오!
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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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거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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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라. 이겨라 뭐하냐?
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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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거.
이겨라 뭐하냐? 시간은 1분 1분 딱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오!
됐어.
누가 이기나?
자,
하나, 둘, 셋.
스톱.
아, 진짜
자 빨강이 이겼죠.
자 빨간 거 빨간 거 여기 진 거야 진 거.
진영이 진짜.
진 거.
자 남자 뒤로 빠지고요. 여자들만 모이세요.
자, 여기 나오게.
나오게. 어.
그래.
안 되는 거야.
정신 좀 차려봐.
왜 사람들이 진 거 같아.
아, 두 분이 박빙이야.
아니 잠깐만 이거 반칙이야
와.
뭔데?
왜?
하는데
아니
이거 반칙이야.
너무 저쪽으로 가 있잖아.
나는 안 그래.
너무 가 있잖아.
아, 앞에 거만 하면 돼. 앞에 거만.
아주 몸으로 막아 몸으로 완전.
자 준비
아, 너무 웃기다.
너무 앞으로 가 있으면 안 돼.
준비 시작.
잠깐만 잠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빨리 뒤집어 뒤집어.
아, 나 미니언 왜 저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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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랗게 뒤집으면 되는 거야?
어 파랗게 해, 파랗게.
10 9 8 7 6 5 4 3 2 1 스톱 맞아 시작.
준비 시작.
그냥 이걸로 1분으로 할게요.
네.
아 뭐야? 와 이거 기사님 진짜 대박. 와 진짜 뭐야? 아 나 진짜.
진 거. 빨리 진격해 진 거.
와.
야 누가 끊어야지 힘들어 죽겠다.
야 진짜. 어.
자, 둘, 셋, 땡!
와 목사님도 진짜. 와 목사님도 잘한다. 와, 어 목사님도 와.
내가 무슨 잘하신다니까. 앞으로 갖다 놓으면 안 되지. 앞으로 갖다 놓으면 안 되지.
와. 오 찰스님도 만만치 않아.
잘해.
와.
지겠는데.
오. 지겠어. 야 진짜 잘한다.
어, 반반이야, 지금 반반이야.
자, 10초 남았어요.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진 거 이긴 거, 진 거
가 이긴
일곱, 여덟, 아홉, 땡!
이긴 거, 진 거 이긴 거. 빨간색이야, 빨간색. 빨간색이.
저기
빨리 가지.
야 가요 이거 해줘 이거.
굉장히 자신 있으실 것 같아. 응.
네.
굉장히 자신 있을 것 같아.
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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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직, 아직, 아직 시작 안 했어.
우와.
아직 시작 안 했어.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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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왜 이래? 왜 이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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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대박.
우와, 팔뚝 장난 아니라니까 팔뚝.
아니 준혁이도 이기겠는데요?
자,
와 어머 여기 빠지고
와.
와,
사모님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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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나랑부터. 자, 여자.
사모님.
나랑부터
50대.
50대. 어 나도 80 약한데. 자 시작 해줘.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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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
우와, 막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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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막사, 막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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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우와. 와.
어, 웬일이야 진짜.
자, 50대.
자,
어.
자,
야, 여기 두 분이서 하셔야지.
야
50대 20대.
두 분이서, 두 분이서.
자, 여, 아, 저, 저 40대, 40대.
어, 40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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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요. 와 사모님
40대.
아, 40, 40대.
뭐야?
어, 됐다, 됐다.
나보다 셌어.
자. 안 하겠어.
와 진짜.
자.
자, 가영, 가영 씨하고
야 80도 재밌다 야 그지?
미야, 미야, 미야.
빨리.
재밌어. 자, 자, 40대.
먼저.
나 무슨 손에 땀이 나는.
자, 40대.
와 누가 이길까 가요? 둘이 막상막한데.
에. 여기.
아 진짜?
아니야, 미야 힘이 얘가 핸,
해봐야 돼.
와.
핸, 핸볼? 핸드
핸드볼.
아니 의외로 셀 수도 있어.
핸드볼 해가 어 위에서 세.
셀 수 있어, 셀 수 있어, 셀 수 있어, 셀 수 있어.
자, 아까 우리 차스님 봐요, 차스님.
와 차수지.
얘 손도 커.
준비, 준비, 시작.
준비.
오, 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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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이거 봐.
와 대박.
세.
와 여기는 아무 걱정도 안 하잖아.
오, 야, 뭐 하는 거야? 못 넘겨, 못 넘겨.
와 둘이
넘겨 넘겨.
와,
막상막하다. 오, 와 너무 웃겨.
우와, 막세 막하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야,
뭐야, 뭐야, 이거.
야, 대단한데?
와, 뭐 하는 거야, 와.
와.
힘 좋은 거 맞아?
막상 막하.
어.
근데 가영 씨 팔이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지금 잡 잡은 게.
어.
지금
예.
어, 힘 떨어진다.
어떻게? 그러니까 야.
오, 와.
아, 40대. 자, 자, 60대.
아, 아 역시 역시.
60대, 60대.
아, 나
어, 제일 재밌을 것 같아. 제일 재밌, 제일 재밌을 것 같아.
했어.
야, 자기 팔 괜찮을까?
아니 나 때문에 60대를 먹고 아니 아직 50대야.
나,
괜찮아. 아니, 우리나라 나이로 해요.
와.
그냥 여기서는.
아, 진짜 너무 웃기다.
네.
나 언니 힘이 없어. 힘이.
아.
언니, 언니 진짜 나, 나 바꿔.
팔뚝 봐봐, 팔뚝.
아니, 바꿔. 이거 살이야, 살, 살, 그냥.
아, 해봐.
아 그, 그 살이 그 살이 이긴다니까.
바꿨어, 엉덩이
뭔 소리야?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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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고 결승
어머.
아니, 내가 원래 팔이 힘이
있습니다. 결승. 이거
네, 결승,
없어.
끝나고 결승 있습니다.
결승전, 결승전, 네, 네,
이제 두 분이서.
아 잠깐만요.
결승전. 오, 결승전.
네.
무리, 무리하지 마시고.
아 네. 네.
무리하지 마시고.
그, 이거
나도 언니, 언니들, 나 그냥 넘어갈 수도 있어.
다치면 큰일 나.
나.
너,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질 것 같으면 그냥 딱 포기하시면 돼요.
네네.
괜히 또 수련회 가는데 팔 다쳤다 그러지
우리 너무 멀어, 여기.
아 짧아서래요 둘 다.
마시고.
팔씨름을 하는 거 진짜 우리.
같이.
어.
나 힘 안 줬어요.
준비. 준비 시작.
시작.
와! 우와! 아이고 사장님 봐봐 야. 와, 장난 아니네.
자, 난 왠지 찰스님한테 걸고 싶네.
자, 오, 와, 잡는 거 장난 단단해가지고 와.
준영아 똑바로 앉아. 똑바로. 준영아 똑바로 앉아.
자, 준비.
시.
시작. 와! 와, 뭐야 이거? 와! 와! 안 단단해, 안 단단해, 엄청 세네.
20대!
20대.
20대!
와, 세다, 세. 와.
대박.
너 내 아들 맞아.
자, 됐어.
자, 자 이제
이제
사모님
야,
그렇지.
아니
이게
진짜 너무.
이번에 어머니가 이기시면 힘센 모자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와.
뭐 상품권 없나요?
아, 그래야지.
상품권 줘야 되겠네.
어, 언니 힘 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모님한테 질 것 같아. 저요?
아니, 사모님이 의외로 아주 강단 있어.
아니 아니야. 언니는 벌써 힘이 있다니까 손에.
자.
어 벌써 달라요.
누가?
달라요. 힘이
아,
와.
있어요.
진짜?
자, 자, 자.
네.
야.
자, 준비. 시작. 와! 어, 뭐야? 나, 나 여기 잡고 할 거야, 이렇게.
꼼수야, 꼼수야 제가.
아, 더워.
아, 세네, 세. 그래, 세, 세, 세.
어, 쎄.
네?
아이 그럼요.
저, 저보다 세, 확실히.
20대인데.
어, 뭐야, 검지손 세지.
와 우리 찰스님을 이기다니 이야 우리 준혁이
아우, 너무.
어, 세다, 세, 세.
대단한데?
진짜
어, 세.
지금 준비
준비 시작. 어?
오.
오! 아, 뭐지? 야, 뭐야, 너? 아이, 뭐야, 이거?
힘 안 준 거 아니에요?
힘 안 좋은 것 같은데?
자 진짜 결승전 예.
자, 오시죠.
자 진짜 결승전 예. 자.
결승전 누구예요?
아니 아니 가영 씨하고
자기 한번 해보세요.
아 그래요?
아, 저랑요?
예.
네.
아.
뭐 상대도 안- 상대도 안 되겠지만 일단 해보세요.
어. 상대가 미안해요.
이거 찍어줘, 이거 찍어.
아이 됐어 됐어.
너무 놀랍다.
아, 너무 웃기다.
금방 끝날 것 같아 이거. 해보나 마나 네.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우리는 한참 있었잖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의외로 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딱 보니까
빨리 빨리 빨리.
손이 틀려. 잡으면.
아니 여기 좀 내가 너무 가는 것 같다. 잠깐만 세.
짧아서 그렇지 되잖아.
아,
그래. 아까 나도 많이 갔어.
아, 말을 해야 돼.
아. 유일할 수도 있겠네요.
벌어지니까 힘
긴 사람 이해해야지.
자,
쫓기는.
아니야, 아니야.
아, 김 유일하게
가영 집사님, 저기 손 힘이 장난 아니야.
벌어지니까 힘이 없어.
오.
아 내가?
어, 어.
준비,
어.
시작.
시작.
어.
오, 뭐야? 오,
와.
와!
오, 우와, 뭐지 이거?
세상에.
장난 아니야, 가영.
와.
와, 그럼 미아, 어, 미아, 미아도 약한 게 아니었어.
와.
송면 씨 약한 안 약해요.
와!
와, 뭐야,
야, 대단하다, 두.
둘이 뭐야?
뭐야?
와. 와, 진짜 대단하다.
와, 뭐야?
대단하다니까.
언니가 좀.
와!
와.
와, 세상에.
자, 저 아들 일로 와봐. 아니 그냥 그냥 아니 기념사진 찍게.
헤. 둘, 둘이서요?
아니 기념사진 찍게.
아, 와.
그래서 지금 천군이.
카페 가면 별거야. 음악 틀면 카페지. 일로 와봐. 기사님이 해결해 줄게. 여기 앉아봐.
아, 물병 있구나.
앉아봐.
얘는 지금 그걸 못 견디네.
일단 올라가서 신발을 벗어봐.
업어야지.
그러니까 잠들 동안은 그냥.
업어야지. 애를 업어야지 뭐.
벗, 벗어봐. 이거 벗어봐.
진영이 업고 가.
이거는
그래, 어쩔 수 없어.
아유 공주야 공주.
얼마 지금 이게 싫은 거야, 이게 결론은.
자, 시원하지?
그치?
어?
발가락도 맞아.
어때?
그치?
됐지?
진짜
어 이제
마음대로 고르시네.
우리 할머니 맘대로
야, 이게 안 떨어지는
되는 거 시작.
우리 지금
시작! 와!